우리는 과학이 이렇게 발전한다고 배웠습니다. 지식의 벽돌을 하나씩 차곡차곡 쌓아가는 과정이라고요. 갈릴레오가 하나 발견하고 뉴턴이 하나 더하고 아인슈타인이 또 하나 추가하는 식으로요. 교과서는 모든 것이 완벽한 순서대로 진행됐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1962년 물리학자 토머스 쿤은 충격적인 진실을 밝혔습니다. 과학은 벽돌 쌓기가 아니라 건물 전체를 부수고 다시 짓는 과정이었습니다. 2000년 동안 완벽하다고 여겨진 아리스토텔레스의 이론은 어느 날 갑자기 틀린 것이 되었습니다. 불타는 물질에서 플로지스톤이 나온다던 과학자들은 하루아침에 산소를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쿤은 과학사를 직접 연구하며 깨달았습니다. 진짜 과학의 역사는 평화로운 진보가 아니라 격렬한 혁명의 연속이었다는 것을요. 과학자들은 기존의 세계관을 완전히 무너뜨리고 그 위에 전혀 새로운 세계관을 세웁니다. 이것이 진짜 과학혁명입니다. 쿤의 이론은 과학뿐 아니라 모든 지식의 본질에 대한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가 진리라고 부르는 것은 영원한 것일까요? 아니면 다음 혁명을 기다리는 것일까요?